이것이 아, 일본 삼성당에서 출판한 불교사전입니다. 페이지 수는 천삼백 페이지가 넘고 여기에 실린 단어가 천오백만 단어가 넘습니다. 이 불교사전을 어, 제가 법화경, 금강경을 영어로 번역하면서 이 사전을 수수십 번을 독파해버렸어요. 글자 한자를 찾으려면 또 보고 또 보고 수십 번, 아마 백 번도 더 봤을 거라고. 그래서 이 종이가, 종이가 완전히 그냥 아, 빨간 색깔로 다 이렇게 에, 줄을 쳐놨어요. 그래서 페이지를 넘기면은 어, 이 단어 그 즉시 알게 돼요. 그래서 어, 이거 보세요. 이십 년 동안을 내가 이 책을 남겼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이 책장을 어, 이제 바삭바삭합니다. 딴 사람 어, 본다면 못 보게 합니다. 내가. 왜? 이거 내가 이렇게 한 어, 이 책이 에, 이 바삭바삭한다고. 근데 오늘날 불교학자가 이 일본의 삼성당 이 불교 사전을 나같이 수십 번, 백 번 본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. 공부를 그렇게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불교를 뭘 하려면은 이 사전을 완전히 독파해야 돼요. 어, 내가 그러잖아요. 이거 보세요. 어, 우리가 사전 만들고 고어 근원을 캐려고 있죠. 어, 유명한 저기 교학사에서만 고어 어, 사전을 만들었어요. 이 남광우 교수가 이거 편집한 겁니다. 대단한 사전입니다. 이 고어 사전을 백 번도 더 봤어요. 그러니까 이 어원 연구가요, 이렇게 모든 사전을 다 독파해야 돼요. 어? 이 독파하지 않으면은 이 근원을 못 찾아요. 어, 내가 그러잖아. 이 산스크리트 옥스퍼드 사전이죠. 공부하는 방법 다른 거 없습니다. 이거요, 이거. 예. 이 옥스퍼드 사전을 어, 지금부터 이십칠 년 전에 에, 이걸 사가지고 이 어원을 발굴하느라고 이 책을 아마 거짓말 못해서 만 번은 봤어요. 만 번을 본 사람이야. 그러니까 어원을 어, 지금 채취해가지고서 어, 사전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이거 한두 번 봐가지고 알 수가 없어. 이거 보세요. 어, 이, 저, 저 종이가 다, 아, 내가 모든 종이에요. 줄을 다 쳐놨어요. 어. 이 사전을 독파하는데 에, 무려 이십 년이 넘게 걸렸습니다.
이렇게 공부를 해야지 조금 알게 되더라고. 이것도 다 아는 게 아니야. 이제 조금 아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우리 한국의 불교학자들도 많고 동양 철학하는 사람들. 이 우파니샤드를 반드시 영어로 독파해야 돼요. 이 우파니샤드는 대단한 책입니다. 이거 독파하지 않은 사람이 불교 공부한다는 거짓말입니다. 우파니샤드 독파하지 않은 사람이 불교학 교수가 된다면 그 거짓말입니다. 그 엉터리 멍청이 교수입니다. 그거. 이것도 백 번 이상을 봐야 돼요. 또 불교를 공부한다는 사람은 인도 철학사를 봐야 돼요. 인도 철학. 인도 철학 안 보고서 불교 공부했다면 다 거짓말입니다. 전부 거짓말이에요. 그 사람이 어, 공부하는 건 다 거짓말이에요. 이 우파니샤드 보지 않은 사람은 어, 불교 철학도 모르고 어, 도저히 모르는 거예요. 이게 옛날에 인도 대통령 하던 사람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에, 프린스턴 대학에 와서 그 양반이 그 강의를 하신 분인데 에, 라다크리슈난이라고 하는 양반이 대통령 지낸 분이야. 그분이 이거 만들어낸 편집한 우파니샤드입니다. 이게 대단한 책입니다. 그래서 그런 걸 공부 안 하고서 어 무슨 뭐 어 불교학 교수가 되고 철학자가 되니 그거 뭘 알아? 한국의 동양 철학자가 되려면요, 우파니샤드에 독파해야 돼. 그 뭐 인도 철학에 독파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저 뭐야 주역의 계사전 이거 독파해야 돼요. 이거 저 정치하는 사람들, 국회의원, 장관, 어, 대통령까지도 어, 이 저 뭐야 계사전을 독파해야 돼요. 이거 독파하지 않으면 대통령 하기 어렵습니다. 어, 정치가로 어, 행사하기 어렵습니다. 그만큼 어, 중요한 철학서입니다. 계사전 보면 이거 전부 우리 저, 저 한국 사람의 관념을 다 쓴 거예요, 저거. 어, 중국 사람이 쓴 저 한자하고는 전혀 달라. 이거 백화문이라고 그래요. 백화문은 한국 사람이 에, 쓰는 어, 어순으로 다 만들어낸 에, 이 저기 뭐야 글입니다. 그래서 대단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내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어요. 어, 어, 흑인 보고 우리가 어, 니그로라고 그러죠. 흑인을 니그로 니그로 그런다고. 근데 왜 니그로라고 왜 그러는지 보세요. 우리가요, 어, 무엇이 어, 영어로는 ripe죠.
어, 또는 어, 음식을 하면 well done, 잘 됐다 하는 말이 well done이야. 그래서 이제 불고기를 어, 시킬 적에 에, medium done 또는 well done 그런다고. 그럼 잘 익혀가지고 오세요 그 말이에요. 요거 이 익다요, 니가. 우리가 익다라고 그러잖아. 무엇이 뭐 익었다 그래. 이건 익인 게 아니야. 익다야, 니가. 이거. 어, 그러니까 저 복숭아가 잘 익었다 그래야지, 에, 익다 그러면 말이 안 돼. 니그로요. 그래서 니그로라는 말은 뭐냐면은, 어, 니 플러스 그흐리다. 어, 그흐리다. 그러면 그흐리라는 것이 끄실른단 말이죠. 어, 끄슬른다. 끄스리다. 어, 끄스리다나 그스그리나 똑같아. 그러니까 뭐 burn lightly라고 되면 어, 어, 약하게 burn lightly라고 되는 것이 그흐리야. 그런데 어, 끄히시 끄실른다는 어, 끄히 시리다. 끄히시리다. 끄히나 그히는 어, burn lightly, 에, 약간 어, 태워서 익히는 걸 갖다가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니그로라는 말이 산스크리트 그 흐린다는 말과 어, 그래서 만들어진 언어입니다.